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나르시시스트들이 하는 흔한 뻘짓 넘버 육십, 어, 예순 번째 시간입니다. 육십 번째 시간입니다. 어, 나르시시스트들이 가장 어, 싫어하는 것들에 대해서 막 얘기했었는데요. 또 음, 가장 화가 나서 완전 미치는 어떤 파트가 있거든요. 그런 흔한 뻘짓이 어떤 거냐면요. 나르시시스트가 괴롭혔던 empath나 뭐 어, codependent나 뭐 이렇게 희생양 scapegoat였던 사람들이 자신의 영향권 바깥에서 어, 벗어나서 너무 잘하고 있는 거, 자기의 삶을 잘 찾아가고 있는 거, 자기들의 도움이 전혀 필요치 않고 자신들의 그, 그 뭐라 그러죠? 영향권이 전혀 먹혀들지 않고 스스로 알아서 잘 힐링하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고 그리고 더 이상의 희생양이 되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불같이 화가 납니다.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hoovering을 시작하죠. Hoovering은 저번에 말씀드렸죠. 그 청소기 그 어, 브랜드 이름처럼 그 hoover 완전히 이제 막 그 감정들을 요동치게끔 완전 쫙 빨아들여서 자기가 이제 그 어, 얼마만큼 영향력이 있는가를 확인할 수 있고 자기의 이득을 취할 수 있고 뭐 이런 짓을 다시 시작하려고 슬슬 또 어, 작업 거는 게 그 hoovering입니다. 그런데 어, 그래서요. 왜 이런 말 있잖아요. 그 어, 가장 어, 최고의 그 리벤지는 자기 자신을 improving um, ourselves 하는 거다 이런 말이 있는데 이게 나르시시스트에 대처하고 대응하는 방법에 딱 들어맞는 방법입니다. 자기 없이 자기의 영향권에서 벗어나서 어, 자신의 삶을 예, 피해자들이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그 다음에 목표를 이뤄가고 그리고 감정이 덜 흔들리고 move on 하는 모습을 보면 그것이 나르시시스트한테는 가장 큰 모욕이고 모독이고 그리고 어, 자신의 그 존재 가치에 대해서 엄청난 어, 실망감을 어, 안겨줄 수 있는 가장 큰 복수법입니다. 복수하는 방법입니다. 이게 다른 복수하고 다른 겁니다. 어, 창과 칼을 들고 피를 흘리고 그리고 뒤에서 그 사람들을 비웃어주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전혀 상관하지 않고 내가 나의 길을 가고 새로운 목표를 찾고 그래서 자신을 개발하는 일에 어, 희생자들이 이제 더 이상 희생양으로 어, 어, 사용되지 않고 그렇게 역할을 하지 않고 감정이 흔들리지 않고 그렇게 어, 뒤를 돌아보지 않고 앞으로 뛰어가는 모습. 그것이 나르시시스트들에게는 가장 큰 모욕하는 방법입니다.